고품격 표준국어 종합방송 우리말 아리아리.
우리말 아리아리. 세상을 통해 들여다보는
도담도담 우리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글문화연대 기자단 5기 변용균 기자입니다.
네, 저는 김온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이번 주에 저희가 가져온 주제를 먼저 살짝 얘기를 해봤는데 또 겹치더라고요. 서로.
네, 한자어, 네,
네, 한자에 관한 건데, 먼저 간략하게 저는 요즘 국한문 혼용은 이제 거의 아니잖아요.
네,
요즘은 이제 그냥 한글이 주된 건데 몇몇 신문사에서 아직도 국한문 혼용을 조금 쓰고 있는 곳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다른 여러 신문사를 비교한 기사를 쓴 이제 박다연 기자님이 지난주에 나오셨던 박다연 기자님 그 기사를 쓰셨더라고요.
음, 네, 음, 음, 네네, 아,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한번 이거를 소개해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음, 네, 저는 박찬미 기자님의 이제 판결문, 법원에서 쓰는 판결문 있잖아요.
아, 어렵죠.
네, 그것을 네, 이제 짚어주셨더라고요.
판결문.
네,
그거에 대해서 그것도 이제 한자에 대한 거겠죠?
네, 한자어가 너무 많아서, 네,
네, 확실히 어려운데 그러면은 제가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네, 네,
박다연 기자님이 쓴 이 기사 제목은 한자를 뒤섞은 한국신문 이래도 되나요? 9월 6일자 신문을 좀 비교를 해주셨는데 첫 번째 언급을 해주셨는데 특사단 김정은 만나 경협 친서 전달 이렇게 딱 헤드라인, 그러니까 머리글을 딱 제시를 했어요.
네, 네, 음.
이제 한글로 풀어보면 이제 특사단 김정은 만나서 경제협력 친서를 전달 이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경제협력을 경협이라는 한자로 써놓은 거예요.
네, 음, 음,
한자로. 이제 그렇다 보니까 솔직히 경협이라는 한자는 저도 이 기사를 보고 알았는데 이 한자만 있으니까 저는 뭔지 몰랐거든요.
음,
못 읽었어요, 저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한글이 아닌 한자가 있으면은 확실히 기사 내용을 전달하는데 문제점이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딱 모르는 한자가 나오니까 막히더라고요.
음, 네,
딱 뭔가 탁 가슴이 막힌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그랬는데 이 경협의 경자가 진할 경, 글경이고 화합할 협자예요.
음,
협자는 이게 여기 박다연 기자님 언급해 주셨는데 이게 한자 급수 읽기 4급 정도 또 쓰기 3급 좀 꽤 난이도가 있는 한자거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날 이제 동아일보나 조선일보 다른 그 기사 부분에서는 또 친박, 전대 이런 좀 정치 용어들이 한자가 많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그거를 그대로 한글로 안 풀어주고 한자로 쓴 그런 게 아직 몇 개 있더라고요.
네,
또 이제 비슷한 내용을 다룬 게 이제 요즘 북한과의 얘기가 화두가 되면서 핵이 가장 중심 이슈잖아요.
음, 네, 네,
그 핵을 이제 그 C 핵자를 쓴대요. 그 한자가 핵이.
네,
그 한자를 이제 조선일보는 썼고, 뭐 한겨레 신문이나 뭐 경향신문 이런 데에서는 그냥 말 그대로 우리말을 한글로 핵이라고 썼고, 동아일보 역시 한자 C 핵을 쓰고, 그런 것들을 보면 좀 동아, 조선 이런 쪽에서는 아직 좀 아직도 국한문 혼용을 많이 하고 쓰고 있고, 좀 경향신문이나 한겨레 신문에서는 되게 한글로 최대한 한글로 많이 풀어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외래어 같은 것도 우리나라 우리말로 좀 많이 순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한자가, 네, 네, 풀어쓰는, 음, 네, 음,
보니까 이게 가장 큰 문제는 아무래도 못 알아보는 거죠.
네,
그게 가장 큰데, 이제 한자가 섞인 기사를 보면 한자를 모르는 독자는 일단 노력을 더 해야 돼요. 뭐 인터넷을 찾아보든 사전을 찾아보든, 아니면 뭐 요즘은 뭐 전화기가 많이 발달이 됐으니까 그걸로 찾긴 하지만 어쨌든 시간이 더 들잖아요.
네, 네,
추가적인 노력을 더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쉬운 한자라고 하더라도 그 한자가 이제 한자에는 뜻과 의미 있잖아요.
그쵸, 음, 네,
근데 그게 하나로 합쳐져서 단어가 됐을 때는 그 뜻을 안 따라가는 단어들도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뜻을 안다고 하더라도 그게 그 단어 뜻을 아는 게 아니에요.
음,
결국에는 그 단어가 담긴 사용되는 그런 상식적인 지식을 오히려 알아야 뜻을 이해하는 거니까, 이게 한자를 안다고 해서 국한문 혼용을 다 이해할 수 있다?
음, 음, 음,
이것도 아니거든요.
음,
이제 그런 문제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저희 한글문화연대 대표이신 이건범 대표님이 한자 신기루라는 책을 쓰셨었잖아요.
음, 네, 네네네,
거기에도 언급된 내용이거든요.
음, 음,
한자를 안다고 한자가 쓰인 그런 글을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네,
그 한자가 어떻게 사용되는 그런 예시를 아는 게 중요한 거지.
네네,
그걸 말씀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요즘 뭐 국한문 혼용 시대도 지났고 좀 그런 것들을 줄이는 게 차라리 한자를 좀 줄이는 게 낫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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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한자는 이제 앞에서 말했듯이 한자를 잘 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예시가 제가 가물가물한데 우주였을 거예요.
네,
우주라는 한자가 뜻이 집우, 집주, 이게 합쳐서 우주인데, 집우, 집주 안다고 우주라는 단어를 만약에 모른다고 생각해보세요.
네, 그쵸.
우주 알면 그게 집, 집, 집 뭔 뜻인지 모르잖아요.
집집마단가? 이런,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예시인데 한자를 안다고 뜻을 아는 게 아니다.
음, 음,
이런 말을 하는 거고, 또 막 천재지변 같은 뭐 홋카이도에서 강진이 일어난다 할 때도 그 강진이란 한자도 조선일보는 역시 한자로 혼용을 했고, 한겨레나 뭐 경향, 이때는 동아도 그냥 강진 한글로 썼더라고요.
네, 음, 음,
이런 걸 보면은 좀 아무래도 언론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다가서야 되잖아요.
네.
정보를 전달하는 거고 국민은 알 권리가 있고 그 알 권리를 충족시켜주는 게 언론인데, 근데 한자를 씀으로써 어쩌면 그게 차별 아닌 차별이 되는 느낌이 돼버리니까 차라리 평등하게 다가서려면은 그냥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한글로 하면 요즘은 솔직히 우리나라가 문맹률이 엄청 낮잖아요.
그쵸. 음, 네. 음, 음. 그쵸.
다 알잖아요.
거의 세계 최저 수준인데.
한글. 예. 거의 뭐 그 정도인데 그냥 한글로 써서 뭐 다 이해할 수 있게 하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저도 읽으면서 들었고, 여기서 박다영 기자님도 마무리를 하시면서 이제 언론의 역할을 좀 강조해 주시면서 한글 전용 시대고 또 게다가 한글 독자층이잖아요.
음, 음. 네, 네,
한글의 사용자를 독자로 가지고 있는 신문사잖아요.
네, 네.
근데도 왜 굳이 한자를 아직도 쓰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을 하면서 대한민국 신문이잖아요.
음, 음,
여러 신문사들이 어쨌든 대한민국 신문이 우리 언어를 사용하는 게 당연한 건데 그런 거를 좀 언급을 해주시면서 좀 되게 생각을 해볼 그런 것들을 던져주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이렇게 기사가 마무리됐는데 혹시 뭐 신문 구독하시는 거 있나요?
그렇네요. 음.
구독하는 거?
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신문 읽는 걸 좋아해서 저희 집은 지금 중앙일보, 네.
어디 읽으시나요? 중앙이요? 아, 저는 한겨레를 읽고 있거든요.
음, 음.
읽어보면서 느낀 게 한겨레 같은 경우에는 좀 노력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되게 많이 점점 바뀌고 있어요.
아, 음, 음, 음,
막 이제는 뭐 당연하게 이제 뭐 네티즌 이런 건 절대 안 뭐 누리꾼, 누리집 다 이미 되게 네, 오래됐어요.
음. 아, 그렇게 사용하나요?
그 이미 다 그냥 그런 식으로 되고 한자는 이젠 네, 신문에서 못 본 것 같아요.
어, 아, 저는 고3 때까지는 이제 중앙일보랑 한겨레랑 이것저것 막 거의 세계 신문사 같이 봤었거든요, 집에서.
음, 많이 보셨네요.
네. 근데 이제 대학교에서는 이제 여유가 없으니까 중앙일보가 가, 작잖아요.
그쵸? 예. 음, <laughs> 음,
그래서 <laughs> 보거든요. 네. 중앙일보는 어땠지? 지금 막상 생각해보니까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음.
음.
한자가 조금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예, 예, 예.
네, 한자가 좀 많은 편이에요. 네. 근데 막 그렇게 한겨레는 그렇게 바뀌었는지 저도 몰랐네요.
아, 그래요?
음.
한자를 잘 하시나요, 혹시?
저는 제2외국어를 한자로 해서 저는 그래도 좀 쉽게 읽는 편이에요.
어, 그러면 좀, 문제가 없으시겠네요, 그러면.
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신문을 읽어와서 제가 지금도 막 뚜렷하게 한자가 많았나?
음,
이게 저는 그냥 익숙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익숙한 거니까.
네.
하긴 또, 어렸을 때 봤으면은, 어쨌든 신문에서 사용되는 한자들은 거의 어느 정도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거는 눈에 들어올 것 같은데.
네. 음, 네.
근데 확실히 뭐 새롭게 진입하는 구독자나 한자를 뭐 요즘은 또 한자 교육이 없잖아요.
어렵죠. 네.
그러면은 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저도 막 사회 기사나 막 좀 어려운 기사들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럴 때는 막 검색하면서 봐요. 음.
그쵸. 확실히 조금 더 수고를 하게 되죠.
네.
네. 아직도 국한문 혼용이 남아있는 곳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오늘 준비해 오신 그 법 분야도 그렇고 최근에 뭐 판결문 그 있었잖아요.
음. 네, 여기도 비슷한 것 같아요.
한글로 바꾸자 막 그런 얘기 나오고 확실히 이제는 물론 한자가 뭐 안 좋다 이건 아니죠.
바꾸자 막 이랬던, 네. 음. 네.
이건 아닌데 한자를 알아야만 이해할 수 있는 무언가가 생기면은 그거는 전 문제가 있다고 봐요.
음. 음, 음, 음.
왜냐면 한글이라는 좋은 단어가 있고, 언어가 글자가 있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 사용하는 건데 그런 것들 좀 생각을 하게 되는 기사더라고요.
네. 음. 음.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집에서 중앙일보 구독하니까 좀 균형 있게 읽으려고 인터넷으로는 다른 신문사들 보거든요.
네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예, 확실히 한자를 좀 적게 쓰고 있어요, 다른 곳은.
지금 생각해보니까. 네. 네.
네.
음.
확실히 그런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 김훈 기자님은 어떤 걸로 아까 판결문 얘기하셨죠?
네. 네.
네, 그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 네. 박찬미 기자님의 판결문을 우리말로 써주세요. 매수 대신 물건을 샀다는 어떤가요? 라는 기사입니다. 네. 지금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판결문의 일부분을.
아, 네네.
선의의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담보 책임을 물어 그 부분의 배율로 대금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laughs> 네, 여기까지를 이제 기자님께서 써주셨어요.
그거예요? 대부분이, 근데 그걸 다 한자 단어로만 해놓은 거네요, 거의.
그렇죠.
완전.
네.
방금 듣기로는 단어 단어마다가 다 그냥 너무 어려운데?
선의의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담보 책임을 물어 그 부분의 비율로네요.
매수인은 매도인, 담보.
비율로 대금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 어렵다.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기자님께서 바꾸어 주셨어요. 한국말로 쉽게. 어떤 사실을 모르고 물건을 산 사람이 물건을 판 사람에게 권리에 하자가 있다고 책임을 물었기 때문에 그 하자만큼 물건값을 줄여달라고 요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냥 머리에 쏙 들어오네요.
그쵸?
예, 그냥 뭐 해석을 하려는 노력을 안 해도 그냥 술술술 들어오는데.
음. 네. 이제 알기 쉽도록 우리말로 바꿔서 이제 문장이 조금 길어진 감은 있지만 지금 딱 들으셨던 대로 판결문을 바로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조금. 예. 네, 바로 이해가 되네요.
그 부분을 좀 짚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선의의라는 뜻도 보통 악의 반대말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사법상에서는 선의가 어떤 사실을 모르는 이거든요. 네.
아, 완전 다른 뜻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어떤 사실을 모르고 물건을 산 사람이라고 딱 선의의 매수인을 바꿔줬기 때문에
아, 이게 그러면은 그 맨 처음 말씀하신 그거에서 선이라는 뜻을 본인은 그 선의와 악의 그걸로 알고 있는 사람은 그냥 아예 다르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쵸. 그냥 뭐 선한 사마리아인 막 거의 이 느낌으로 하는 거죠.
그쵸, 그쵸. 그런 거죠. 저도 맨 처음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네. 저도 그랬어요.
어,
음. 그리고 막 뭐지? 해태라는 뜻은 법률 행위를 할 기일을 넘기다.
너무 어렵네요. 와.
그쵸. <laughs> 진짜 뭐 감액 정도는 다 알 텐데 해태 막 이런 거는 진짜 모를 것 같아요.
그쵸. 그런 건 뭐, 아, 확실히 그 아무래도 법이라는 분야는 좀 전문 지식이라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분야에 일하는 사람들이 쓰고 그렇다 보니까 좀 단어들이 어려운 것 같긴 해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봤던 친애하는 판사님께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 윤시윤이랑 이유영 배우님이 나온 드라마예요. 근데 그 드라마에서 그 윤시윤 배우님이 이제 이유영 배우님한테 판결문을 알기 쉽게 바꿔달라라고 이제 임무를 주거든요.
어, 거기서도 그 한자 때문에 이해하기 힘들어서 그런 거죠.
네. 윤시윤 배우님이 1인 2역을 하셨는데 이제 진짜 법 전공을 한 형과 그리고 양아치인 본인.
아, 아, 전 드라마를 안 봐서 아, 1인 2역을 하신 거예요?
네, 그렇게 나와요. 네.
오.
근데 이제 당연히 모르죠. 무슨 말인지 자기가 판결문을 읽지를 못하니까 이제 인턴을 <laughs> 시켜서 판사 15를 시켜서 네, 바꾸게 하는 거죠.
아, 대신, 아.
근데 확실히 바꾸고 나서는 이제 그 양아치였던 그 배우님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쉬워져서 그걸 보면서 좀 되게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안 그래도 법이 어려운 분야인데 그렇게 또 바꿔주기까지 하니까 그냥 대중들도 알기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저는 이제 법쪽 공부를 안 했었고, 아니, 접하지 못했으니까 전공이 전혀 다른 분야라서 법쪽 단어는 완전 그냥 거의 뭐 모르다시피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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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 보니까 가끔 이제 뭐 신문을 아까 본다 했잖아요.
네,
신문 보거나 뭐 뉴스를 보거나 할 때도 법쪽 관련된 게 나오면은 이게 먼저 좀 꺼려져요.
네, 네.
접하기가 너무 어려워 단어가.
맞아요.
예, 그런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그게 더 그 정보에 다가가기 힘들게 한 어떤 벽?
음.
그런 느낌을 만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법이 진짜 저희 일상생활에 가장 맞닿아 있는, 네, 네, 분야인데 이렇게 어렵게 써 있으면 접근 자체를 못하니까 또 그게 어떤 의미로 보면 다른 권력이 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가장 중요하죠. 또 많은 사람이 알아야 되는 거고. 그쵸. 맞아요.
네, 접근 자체를 못하게 만들면.
맞아요.
그래서 이건 되게 시급한 것 같아요. 신문만큼이나 일상이랑 맞닿아 있기 때문에.
그쵸. 법은 근데 요즘 많이 그런 얘기 나오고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더 쉽게 좀 판결문이라든지 좀 법 용어들을 쉽게 만들자 이러는 거는 빨리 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보통 계약서 같은 거 쓸 때도 용어가 너무 어려워서 막 변호사분들께 막 알아봐 달라고 하잖아요.
그쵸, 어려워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걸 좀 일반인들도 다 알아볼 수 있게끔 바꾸면 좋겠네요.
맞아요.
네. 기자님도 그렇게 마무리를 하셨고요. 네.
요번에는 주제가 좀 겹쳤네요.
네.
확실히 아무래도 우리 기자단 기자님들이 좀 어느 정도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게 다 있다는 거겠죠.
네.
이런 주제를 쓰신다는 것 자체가 이런 문제들이 요즘 화두가 되고, 요즘 좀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으니까 확실히 이런 문제가 근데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그쵸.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 음. 네. 맞아요.
바뀌어야 된다는 걸.
음.
근데 이게 바뀌는 게 시기가 걸리죠. 시간이.
네.
빠르게 하기가 힘들죠.
저도 이제 소개할 기사 찾으려고 이렇게 쫙 보다가 이 기사가 딱 들어오더라고요. 필요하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쵸.
네.
우리 기자님들이 좋은 글들을 항상 <laughs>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저는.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도 이렇게 기사 소개를 마치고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우리말 아리아리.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한글문화연대였습니다.